안녕하십니까. 아, 어제 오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내려갔는데요. 아, 아직 나뭇잎들이 붙어 있네요. 아, 여러분 이 열매 많이 보셨죠? 아, 작지만 아주 단단하고요. 아, 아주 옹골차게 생겼습니다. 아, 이 열매가 쥐똥나무 열매입니다. 아, 이 쥐똥나무는 물푸레 나무과 식물이고요. 어, 전국에 서식을 합니다. 키는 이 미터 정도까지 자라고요. 어, 낙엽, 활엽, 관목입니다. 아, 물푸레 나무과 식물들 특성이 있는데요. 대부분 단단하고 아주 질깁니다. 어, 같은 과의 물푸레 나무나 라일락, 이팝나무, 광나무, 미선나무 등이 모두 그 나무가 단단하고 질긴 편이고요. 그래서 그 물푸레 나무는 곡식을 터는 어, 도리깨로 이용해 온 나무입니다. 어, 같은 과의 개나리 나무도 속이 비어 있긴 하지만 아, 나이를 먹으면 단단해집니다. 아, 이 쥐똥나무도 가지를 많이 치고 어, 나무가 질기기 때문에 생울타리용으로 많이 이용을 하고요. 또 요즘은 도로변에 많이 식재를 하는 아, 그런 나무입니다. 네, 이 쥐똥나무 어, 열매 모습이 어, 쥐똥을 닮았다고 해서 어, 쥐똥이란 이름이 붙었는데요. 어, 꽃은 오리월에 순백색으로 아주 이쁘게 핍니다. 향기도 아주 진합니다. 진하고 좋습니다. 아, 봄의 새순과 잎은 또 나물로도 먹는 어, 그런 나무입니다. 아, 우리나라 나무 이름들이 아주 단순하게 지어진 이름이 많습니다. 이 쥐똥나무도 그렇고요. 또 어, 이 나무가 물푸레 나무과 식물인데요. 그 물푸레 나무도 어, 가지를 꺾어서 물에 담그면 물이 푸른색으로 변한다고 해서 물푸레 나무. 또 산딸나무라고 있어요. 층층나무과에. 그 나무는 어, 열매가 산딸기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산딸나무. 어, 또 떼죽나무라고 있는데요. 어, 떼죽나무는 그 열매를 지져서 물에다 풀면 고기들이 떼로 떠올라서 죽는다고 해서 떼죽나무라는 그런 이름이 붙었습니다. 어, 이 쥐똥나무의 이명은 어, 이 나무를 남정목이라고 하고요. 어, 열매를 남정실 등으로 어, 부르는데요. 그것은 남자의 정력을 어, 좋게 한다는 그런 나무란 뜻입니다. 어, 이 쥐똥나무와 같은 과이면서 아주 유사한 나무가 있어요. 어, 어, 광나무인데요. 그 광나무는 따뜻한 남부지방에 서식을 하고 겨울에도 잎이 지지 않는 상록수입니다.
어, 그 광나무를 여자한테 좋아서 여정목이라고도 하는데, 아, 사실은 이 쥐똥나무나 어, 광나무나 모두 남녀의 정력을 강화하는데 아, 좋은 나무들입니다. 그래서 이 쥐똥나무 열매에 이 남정실 대신에 아, 광나무 열매인 여정자를 어, 대용 약재로 쓰기도 합니다. 네, 이 남정목의 생약명이 열매 말린 것을 수락바라고 하는데요. 아, 잎과 줄기, 껍질, 뿌리 말린 것 모두 약효가 있고요. 어, 모두 약재로 이용합니다. 아, 약성은 평온하고 달며 독성은 없습니다. 아, 이 남정목에는 남성의 정력을 높이는 만니톤, 또 여성의 성감을 높이는 시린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요. 아, 남녀 모두에게 아, 정력 강화제로 뛰어난 약재입니다. 아, 또 이 남정목은 이 옹골찬 열매만큼이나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허약체질, 어, 양기부족, 유정 등의 효능이 있고요. 또 위와 간, 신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. 아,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서 고혈압, 당뇨에도 좋은데요. 어, 이 열매 추출물을 이용해서 당뇨병 예방 치료를 위한 항당뇨 활성 조성물에 대한 아, 특허도 출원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또 각종 암에 대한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. 아, 그 밖에도 식은땀, 혈변, 요통, 신경통, 어, 어지럼증과 이명증에도 어, 효능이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채취와 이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이 남정목의 열매는 아, 가을, 그러니까 지금부터 겨울, 겨울까지 어, 검게 익은 것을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 쓰고요. 어, 또 잎과 줄기 껍질은 어, 봄에서 여름에 채취해서 어, 그늘에 말려 씁니다. 뿌리는 봄, 가을에, 아, 줄기는 연중 채취해서 그늘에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. 아, 하루 기준 말린 약재 아, 십 내지 이십 그램을 달이거나 가루내어서 복용합니다. 아, 약술로는 어, 이 남정실 열매에 어, 말린 것을 백팔십 그램에 소주 일 점 팔 리터로 담가서 어, 육 개월 숙성시킨 뒤에 걸러가지고 하루에 소주잔으로 한두 잔 복용합니다. 아, 또 줄기, 어, 뿌리 말린 약재에 삼백 그램에 소주 사 리터로 담가서 어, 육 개월 뒤에 어, 걸러내고 소주잔으로 하루 한두 잔 복용합니다. 아, 주의사항으로는 약재 채취는 어, 공해가 없는 산지 등에서 어, 채취를 해서 이용해야 됩니다. 아, 여러분 오늘 쥐똥나무 어, 남정목 소개해 드렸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